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America News입니다. 대선 중반 레이스의 분수령이 될 위스콘신주 경선에서 공화당의 테드 크루즈 후보와 민주당의 버니 샌더스 후보가 승리했습니다. 테드 크루즈 후보는 개표가 진행되고 있는 현재 득표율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실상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후보는 삼십오 퍼센트 득표율로 이 위, 존 케이식 후보가 십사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엔비씨 등 주요 언론들도 출구 조사에 이어 개표 초반부터 크루즈 후보를 승자로 지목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 후보는 이번 경선에서 사실상 패배하면서 향후 상황은 알 수 없게 됐습니다. 자력으로 과반 달성이 힘들어질 수도 있는 만큼 자칫하면 오는 칠월 당 지도부가 개입하는 중재 전당대회를 피할 수 없게 됩니다. 워싱턴 포스트 역시 위스콘신이 트럼프 추락의 시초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는 등 언론들은 트럼프 승리에 비관적인 모양새입니다. 반면 민주당에선 버니 샌더스 후보가 오십칠 퍼센트 득표율로 또다시 힐러리에 승리했습니다. 힐러리 후보는 사십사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샌더스는 최근 일곱 개 주 경선 중 여섯 개 주에서 승리를 거머쥔 데 이어 이번 위스콘신주까지 승리하며 추격의 고삐를 바짝 조이고 있습니다.